여기 대장 동무가 니기시, 학생 동무가 오장범인가?
그럼 당신은 위긴데.
정확히 두 시간 후인 열두 시 정각 이곳을 공격, 점령할 예정이다.
열두 시에 이어서 다시 만납시다.
야, 야! 그래, 너 이거 삼소대 기갑부 진지로 옮겨. 예? 개성상의 옥상 임마! 삼칠오팔 강습대다. 그쪽 상황은 어때? 즉시 이십오 지점 소대 지원 바란다. 앞으로! 얼마 남았어?
마지막입니다. 김명님,
보병지원 어떻게 됐어?
후퇴 명령입니다.
잠깐 후퇴해. 명령이다. 함장이 말 좀 들어 임마. 사수할 수 있습니다, 사단장님. 야, 김소희. 네. 삼세 지원 나가. 예, 알겠습니다. 무슨 일 있어도 버텨야 된다. 예, 알겠습니다. 자, 가자! 야, 김준석. 네. 몸 조심해라.
들어붙어.
여태 뚫지 못했어? 칠육육 부대는 오 분 내로 전투 종료하고 포항으로 진격한다.
조국 해방! 조국! 돌격! 사단장님, 지원 병력을 보내주십시오. 이 새끼들 모조리 잡아나가.
대대장 동무, 지금 즉시 오사단과 합류해서 낙동강 전선으로 이동하라는 정치부 위원장 동지의 명령입니다.
어이, 리안남 정치위원 동무, 내가 거길 왜 갑니까? 난 곧장 포항으로 갑니다.
지금 당의 명령을 어기겠다는 겁니까?
동무, 당 위에 누가 있어?
경애하는 최고 사령관 동지입니다.
내가 평양을 떠나오던 날 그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는 팔월 십오일 전까지 반드시 부산을 점령하라고 내게 직접 명령하셨어. 누가?
네!
우리 칠육육 부대는 곧장 포항으로 진격한다.
뭘 꿈을 대는 거야? 당장 폭파해! 지금 다리를 끊으면 피난민들의 길이 막혀버립니다. 그럼 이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명령이다, 강석대!
병원에 갔으니까 걱정하지 마이소.
시체 치워.
들리나? 안 들리나? 고막이 나갔는갑다. 아프나? 이름이 뭐고? 니 언제 다쳤는지도 모르제. 내하고 말 섞기 싫은가 배.
김준섭이 어떻게 됐어? 전사했습니다. 지원 병력을 왜 보내주지 않은 겁니까? 구타라면 이제 지겹습니다. 연합군은 언제 오는 겁니까? 이제 어디로 도망가야 되는 겁니까?
나도 안다. 지원 병력은 없어서 보내지 못했다. 우리 삼 사단은 지금 즉시 낙동강 전선에 투입된다. 인민군 오 사단과 십이 사단과 십오 사단이 지금 낙동강 전선으로 결집하고 있어. 그걸 분쇄하라는 상부의 명령이야.
그러면 여기 포항은 어느 부대가 지킵니까?
모두 주목! 학도병 전원 집합들 집합! 빨리빨리 움직입니다!
김준섭이 죽을 때 네가 옆에 있었나?
예,
너 이름이 뭐야?
오장봉입니다.
아, 수고하십니다.
뭡니까?
다름이 아니라 뭐 저놈 아들이 그 저 살인미수로 소년원에 갈 아들인데 그 병에 지원애가 뭐 신나게 빨갱이들하고 뭐 싸우고 싶다 하는데 뭐 저런 놈들이라도 좀 받아주실랍니까?
나이가 좀 들어 보이는데 학생 맞아?
학생 맞지?
저쪽으로 가면 학생들이 모여있는 집합소가 있다. 뛰어가.
저놈 부모가 빨갱이들 총에 죽었다 아닙니까? 막 그래서 빨갱이라 하면 그냥 이빨을 벅벅 가니까. 네. 서명 하나만 해주이소.
신임 학도병들에게 엠원 소총 각 한 정과 실탄 각 이백오십 발씩 지급해.
지금 말입니까? 지급받은 학도병들은 자기 자리를 원위치한다. 빨리빨리 움직여!
제군들은 이제부터 학도병 중대로 편성된다. 학도병 중대는 이 개 소대로 편성된다. 중대장은 이 앞에 있는 오장범이 한다.
저기요!
뭐야?
좌가 와중대장을 마십니까?
이 있나?
아, 대장은 뭐 특별히 뽑는 게 어떻습니까? 뭐 맞습니다. 민주주의 아시다.
중대장은 전투 경험이 꼭 있어야 한다. 그냥 오장범을 하겠다. 지금부터 이곳은 제군들이 맡는다.
우리끼리만요.
그렇다.
어, 언제까지 지키면 됩니까?
수일 내로 연합군이 부산에 도착한다. 그때까지다. 학도병은 군인인가 군인이 아닌가 너희들의 조국이다. 반드시 지켜낼 거라고 믿는다.
자, 알제? 꼭 팔보다 위에 있어야 되는 기다.
이게 전원. 첫 번째 전원을 돌려고 전원을 켜. 그다음에 주파수를 맞춘단 말이야. 어, 주파수를 맞춰가지고 그다음에 소리를 네가 듣기 쉽게끔 조정한 다음에.
시간이 없어서 그냥 간다. 전사자들은 너희가 묻어라.
저 대위님,
왜?
저 중대장 못하겠습니다. 저는 골목대장 한 번도 못 해봤습니다.
마음으로 이끌어라. 진심으로 네 마음속에서 우러나올 때 모두 다 너를 따를 것이다.
경병부대가 임시사단을 만들려면 여기까지 오는 데 이틀이 걸립니다. 다리를 놓는데 열여덟 시간, 다 합해서 삼 일 정도가 걸립니다. 저기 명주산을 넘어 돌아가는 길이 약 하루 반나절 정도가 걸릴 것 같은데 괴뢰군 놈들의 매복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대대장 동무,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그 당중앙의 명령대로 낙동강 전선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래서 동무 같은 리론가들은 전장에선 쓸모없다 이 말이야. 칠육육 돌격부대 최소 무장으로 헤엄쳐 도강한다.
네, 들었습니다. 헤엄쳐 더 강하겠습니다. 헤엄쳐 더 강하라!
어이, 남조선 동무들, 빨리 쌍판대기 좀 보고 싶소.
자, 학도병들, 학도병들, 저 지금부터 학도병들은
큰 소리로 말해라. 하나도 안 들린다.
지금부터 지금부터 일소대는 군인 아저씨들의 시체를 묻고
밥 먹었나? 못 먹었으면 밥 좀 처먹어라. 비리비리 삼총사. 내는 시체 못 먹는다. 그런 걸 왜 우리가 해야 되노? 어? 우리가 빨갱이 새끼들 죽이러 왔지 송장 파묻으러 왔나?
그래도 대장 말 들어라.
강석대 대위의 명령이다.
명령? 명령이면 왜 되는데? 어?
즉결 총살이다.
하나, 둘, 셋!
한 발에 백 발처럼 쏴야 된다.
수고해.
내는 여덟 발 쏘고 실전에 투입됐지만 너희들은 딱 한 발뿐이대. 그러니까 우열하고 한 번 더! 일렬 사선 앞으로! 잘 봐라. 봤지? 잘못하면 엄지손가락 날라간다. 엎드려 쏴! 사격 개시!
갑자야. 아씨, 주디가 몇 갠데 이거 갖고 한 보름이나 가겠나 이거.
저 새끼만 안 처먹으면 한 달은 간다.
얘는 주디가 고급이라가 이란 건 간식이다 간식.
응? 어? 우와, 잘생겼네.
이거 줘봐라. 진짜? 못 거 이게.
야, 이 새끼야. 터진다 이 새끼야! 던지라 이 새끼야! 바짝 뭔데 이 미친 새끼야.
뭐야 너? 고구마 세 자루하고 옥수수 두 푸대밖에 못 건졌다.
걱정 마라. 우리가 구해올 테니까네. 거기 서라.
니는 빠지거라.
어?
명령이다.
명령. 와, 씨. 또 명령이란다.
어머님, 보고 싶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포항을 지키던 국군들이 모두 낙동강 전선으로 떠났습니다. 이곳은 이제 저희 칠십일 명뿐입니다.
열 시다. 다들 그만 자거라.
일소대 뭐하노?
소풍하나? 우린 전쟁 중이다, 전쟁!
파티가 안 일어나!
엠원이 무겁지 않나?
하나도 안 무겁다. 근데 무슨 총이 이렇게 기노?
이게 미제라 미국 사람 걔 맞춘 게라. 총 쏘면 멀리 나간다 카더라.
어. 감사합니다. 근데 형아야.
어.
어머니가 끓여준 김치찌개 먹고 싶다. 그 멸치 국물에 묵은지 딱 넣고 자글자글 끓이면 얼마나 맛있노?
그러니까 임마, 니는 와 따라갖고.
군일까 민군일까?
혹시 민군이면 내가 쏘기 전에 절대 쏘지 말거라.
중대장이 쏘면 같이 쏘는 기가.
그래, 소대원들에게 그리 전하거라.
알았다.
에이, 새잔병 새끼들 다 어디 간 기야? 이승만 괴뢰군 아들 겁장이구만. 이러다가 둘이 초 한번 못 쏴보고 종결되는 거 아닌가? 참 시원스럽게 초 한번 쐈으면 좋겠다. 응?
사격 금지!
안 죽이고 뭐하나 새끼야.
어머님, 전 오늘 북한 괴뢰군을 죽였습니다. 제가 아는 북한군은 머리에 뿔이 달린 괴수였습니다. 근데 그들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저희와 같은 어머니를 찾고 있었습니다. 어머님, 전쟁은 왜 해야 하나요? 이 복잡하고 괴로운 심정을 어머님께 알려드려야 제 마음이 가라앉을 것 같습니다.
어. 옥수수 빨리 온나.
아무래도 안 되겠다. 야, 준비해라.
중대장아, 이거 쓸 수 있나?
글쎄, 한번 가져와 보자.
새끼 배때지 마라 배때지.
담배 끄라마. 소대장 말이 말 같지 않나?
숲에서는 담배 냄새가 십리도 간다.
새끼 쫄기는. 양담배 대고 새끼야. 와병! 와병! 와병 새끼야! 나 뒤졌어! 씨! 깜짝! 구갑주! 위험해!
엎드려!
총 버려! 퍼뜩!
개 짖는 소리 말라! 나는 김일성 장군님이 이끄시는 조선인민군 병사다!
갑조 쏘지 마! 명령이다!
조선인민군 병사는 죽으면 죽었지 적들에게 항복하지 않는다!
쏘지 마!
이제 그날 밑에서 신음하는 남조선인민의 해방을 위한 조국해방 전쟁에 승리가 있으라!
쏘지 마!
빨갱이잖아. 총 들었잖아. 빨갱이가 총 들었으면 다 쏴 죽여야지!